윤석열 후보님은 문재인 정부의 서울고검장이었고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 기수파괴, 초고속 승진을 했던 분입니다. 무리하게 대통령을 끌어들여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은 본인이 하셨던 검찰총장직 전체의 부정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국민의힘이 어렵사리 탄핵의 강을 건너왔는데 입당도 하지 않고 다시 건너갈 다리를 건설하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그 강을 누구와 다시 건너려 하십니까? 지금 이 시각 우리 정부의 한정애 환경부 장관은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열리는 G20 환경장관회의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자연의 보호와 관리, 지속가능한 자원 이용, 기후행동 강화, 청정에너지로의 전환 등이 논의됩니다. 독일과 벨기에를 포함한 서유럽은 홍수와 폭우 재난을 겪고 러시아 시베리아 지역은 섭씨 40도가 넘는 더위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남부지역 호우 피해 등 1980년대 250개 수준이었던 이상 날씨가 800개로 늘었습니다. 농사에도 치명적입니다. 곡물 가격 상승에 이어 애호박 하나에 2,500원, 달걀 한 판에 7,000원 시대를 경험하는 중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환경부 장관의 지구와의 공존을 모색하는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국제 무대에서의 책임도 많아진 것입니다. 당장 2050 탄소 중립을 위해 할 일이 많습니다. 2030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상향해야 하며 탄소 중립법 제정도 서둘러야 합니다. 탄소세 도입도 심각히 검토해볼 시점입니다. 제가 2년 전 지구를 유랑하며 돌아본 세계는 선진국임에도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분리하지 않고 배출하거나 개발도상국으로 쓰레기를 수출하는 위선이 횡행하고 있었습니다. 선진국에서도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고 넘겨진 쓰레기는 그 나라에서 쓰레기 산이 되거나 바다로 버려집니다. 한 해에 발생되는 해양 폐기물의 양은 1,300만 톤까지 추산됩니다. 오늘날 선진국들의 친환경 생태도시 이미지는 해양 생태계의 희생 위에 만든 사상 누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쓰레기 종량제 봉투 도입 등 분리배출의 성공 경험, 수거 체계와 처리 체계 등 환경산업은 그 자체로 세계의 모범이 될 수 있습니다. 쓰레기를 수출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처리 체계 노하우와 환경산업을 수출하는 환경 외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의 열병합 발전이 가능한 친환경 소각시설을 많이 지어줘야 합니다. 산업 진출 방식과 국제 원조 방법 둘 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현실에 직면한 지구 해양 쓰레기의 발생을 막는 동시에 부족한 에너지 수요에 대해 일부 대체가 가능합니다. 환경기술을 가진 기업들을 적극 발굴하고 환경산업의 해외 진출 기회도 늘어나면 청년들의 환경 분야 창업도 활발해지고 일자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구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선진국에 진입한 나라답게 본도 보여야 합니다. 내일이면 늦으리, 오늘 지금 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